컬러 품질 차이가 궁금해? 사무실의 핵심, 복합기 선택 가이드. 무선의 자유와 컬러의 완성이라니. 이거 진짜 좋아. 혹시 복잡하게 여러 기기 쓰면서 선 때문에 골치 아팠던 적 있어? 이제 그런 건 다 잊어버려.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라면 인쇄, 복사, 스캔까지 전부 무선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거든. 와이파이 덕분에 어디서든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으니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. 이걸로 업무 공간도 훨씬 깔끔해질 거야. 주변에서 이미 써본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설치도 쉬워서 정말 만족스럽대. 여러 기기에서 바로 프린트 가능하니까 말 다 했지 뭐. 출력 품질은 끝내주고 작동도 빨라서 집이나 소규모 사무실에 딱이라더라. 이거 하나면 진짜 업무 효율이 팍팍 올라갈 거야. 바로 체험해봐. 정말 후회 안 할 거야. 와, 너 뭐 복잡하게 여러 기기 오가면서 작업해? 이제 그럴 필요 없어. 캐논 컬러 레이저 복합기 하나면 모든 게 해결돼. 이거 진짜 좋아. 인쇄, 복사, 스캔 모두 손쉽게 가능하다고. 그리고 와이파이 연결되니까 어디서든지 문서 처리도 가능해. 또 자동 양면 인쇄 기능 덕분에 종이 쓰임새도 확 줄어들어. 5인치 컬러 터치 패널에서 조작하는 것도 너무 직관적이라 놀라울 정도야. 사용자들 말로는 출력물 선명도랑 해상도가 아주 뛰어나다고 하더라고. 무선 네트워크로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. 이런 거 찾고 있으면 꼭 써봐야 해. 캐논 컬러 레이저 복합기로 업무 효율 쑥쑥 올려보자고. 막 추천하고 싶어져.